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사도들이 예수님께 모여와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다 보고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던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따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모든 고을에서 나와 육로로 함께 달려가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다다랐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복음 첫 사명을 끝낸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모인 배경으로 복음이 시작됩니다. 지쳐있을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조금이나마 휴식을 주시기 위해 너희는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없는 그리고 혼자 쉴 수 있는 외딴 곳으로 제자들을 보내려 하나 그렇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외딴 장소를 사람들이 알아채고 그들이 도착하기 전에 군중들이 먼저 다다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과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다라는 구절과 같이 예수님과 제자들은 잠시만의 심도 내려놓은 채 당신께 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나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신보다 절박함으로 당신께 달려오는 군중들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안타까움만을 그들에게 느낀 것이 아닌 그들과 고통을 나누는 연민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시고 또한 그들을 끌어줄 수 있는 이가 없음에 신보다 사람들을 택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군중들과 함께 하시어 당신이 가르치실 수 있는, 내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그 사람들과 나누고자 하셨습니다. 오늘 복음만을 본다면 우리가 주님을 바라고 그분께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와 함께 해주실 수 있다는 그 희망을 가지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우리 곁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라야 안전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시련을 극복할 수 있으며 하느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 안에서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군중들의 모습과 같이 주님을 바라고 그분께 나아가 우리가 주님 곁에서 쉬는 하루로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또한 그분의 가르침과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육적, 영적 마음이 충만할 수 있는 시간 만들어 보셨으면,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그저 쉬는 것들이 아니라 주님께 그 은총을 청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어 그분과 함께 쉬는 그러한 시간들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청할 때 언제든지 오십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만들어 봅시다. 아멘.